뭐 앉기 어떻게 하는데 여기? 앉을 수 있어? 옆에 앉으면 돼? 이게 아닌가? 앉았잖아. 에? 뭐예요 이게? 앉았잖아요. 풍경을 보라고 이렇게? 이쪽을 봐야 될 거 아니야. 같은 곳을 바라봐야 될 거 아니야. 아니 연애하는 것도 아니고 뭐야 이게. 아 그냥 보고 있으면 뭐 열리나 혹시? 가만히 보고 있어야 되는 건가? 아 풍경이 참 좋네요. 아! 아! 아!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으아!
대상이 없습니다.
죽었다! 아, 씨! 괜히 풍경 보다가! 풍경 보다가! 아, 열받네. 아니, 풍경 보래서 풍경 봤잖아. 아니, 풍경을 보래서 <laughs> 풍경 보고 있었는데 낙사해버렸네. 아, 멍청이. 아, 이런, 씨. 계속 앉아있어야 되나? 여기서 잘못 움직여서 이렇게 앉아있다 죽었단 말이야. 앉아있는데 왜 퀘스트가 안 되냐고요. 앉아서 풍경 감상한다고요. 아, 예쁘다. 빨리 깨줘. 앉아서 풍경 감상하래서 앉았는데 왜 아무것도 없나요?
풍경 감상 그거 스킬창 위에 뭐 떠 있을거임.
피창 위에 못 떠있다고? 어? 이게 있네. 아, 감사합니다. 선생님 감사합니다. 그래서 계속 풍경을 감상해. 비 오는 날인데 왜 풍경을 감상하고 있어? 근데 나랑 같은 고향 아니야? 나도 드워프인데? 너무 F인데 이 사람? 그건 그거고 현실을 직시해야지. 1만 년? 저는 좀 길긴 하네요. 1만 년은 좀 길긴 해. 떠나자 이제. 다 물어봤으니까. 얘기 잘 들었습니다.